궁금한 사람, 궁금한 곳은 어디든지 찾아가서 만나는 장원재 길거리 인터뷰. 오늘은 조전혁 박상헌의 뭐 이런기 다있노 녹화 현장을 찾아왔습니다.
네.
박상헌 소장님, 네.
네.
그 연구소 이름이 뭐였죠?
공간과 미디어 연구소입니다.
공간과 미디어가 어떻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지도 잘 몰라요.
아니, 이름,
<laughs>
그냥 멋있는 단어 두 개를 갖다 붙이신 건가요?
그게 아니고 있는 연구소에 제가 갔기 때문에 저하고 아무 관계 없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네.
기존에 지어진 그 공간에 누구를 몰아내고 제가 들어간 거니까 이 장면과 저는 관계가 없죠.
네. 예. 네.
근데 그거 가서 뭐 해요?
아.
아, 저희들이 많은 그 얘기를 하는데 그게 뭐냐?
네.
무슨 얘기냐면 최근에 이제 이게 모 기업의 부설연구소입니다.
네.
최근에 이제 박물관 뭐 이런 걸 만들지 않습니까?
예.
지자체에서 무슨 기념관을 만들면 그건 단순한 인테리어 공사가 아니고 스토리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예. 스토리와 콘텐츠가 담겨야죠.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공간과 미디어 연구소는 구라 제작 연구소다. 구라를 만드는 연구소다.
아.
아, 그래서 박상헌 박사가 그거 같구나.
네.
그렇죠.
박상헌 박사님. 네.
그렇죠.
구라쟁이 박상헌이 거기 갔구나.
구라 제작 연구소다. 이해되시죠?
아, 이러니까 훨씬 이해가
오케이.
아, 그렇습니다.
빠릅니다. 네, 약간 속어가 사용되긴 했습니다만.
예. 아, 구라는 속어가 아니고 입구자의 비단 나자. 입에서 비단이 나온 걸 구라라고 합니다.
저는 그 일본어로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고 입에서 나오는 비단이다.
그렇지 않습니다. 비단. 아, 예.
네.
입에서 쌍욕이 나오면 구라가 아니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견강부회다 이렇게 해놨는데.
무예고치다 이런 거지.
네.
<laughs>
자, 오늘 뭐 이런 게 다 있노?
예. 뭐 이런기 다 있노?
이런 기. 아, 두 분이 이제 부산에서 학창생활 보내셨으니까 이 부산 사투리로 강렬하게 가는 겁니다.
장원재 교수님이 좀 배워야 될 게 외국어 공부보다 다양한 우리나라의 언어에 대해서 학원이 있습니다.
네. 예. 예. 네. 예.
인터넷 강의도 있고 부산말, 경상도말로 배우시죠.
네. 저는 이제 충청도 출신이라 충청도 말은 자신 있는데 부산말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네.
서점에 가니까 부산어라는 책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일본 관광객들을 위한.
네.
그걸 강렬했어요. 한국어가 아니고 부산어 이러니까 그 느낌이 뭐랄까 아주 좀 신선했다는.
부산어.
네.
제가 서울에 와서 제가 좀 불만이 있는 게 뭐냐면 뭐 지방 사람 사투리 하잖아요.
네.
사투리도 우리 문화의 다양한 콘텐츠 중에 하나입니다.
네.
사투리는 없어져야 되고 서울말만 다 쓴다. 이건 아니죠.
아유, 그건 아니죠.
아니죠.
네.
충청도 말도 우리 문화자산이고 전라도 말도 자산이고 경상도 말도 자산이고.
그럼요. 네. 그럼요. 네.
그래서 우린 줄기차게 고향말을 쓰고 있습니다.
뭐?
아, 나는 뭐 고향말 안 쓰고 싶은데 일종의 장애죠.
네. 아, 이게 극복이 안 된다.
<laughs> 나도 무슨 서울말 뭐 이런 거 좀 써보고 싶은데 안 돼.
네. 네. 아니, 네.
<laughs> 언어 습득 장애가 있거든요.
아니, 오늘 함께한 저희 그 제작팀장은 대구 출신인데 대구 사투리 완벽하게 극복을 한 걸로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언어에 재능이 있는 사람이고 나는 때려주기도 안 되고
재능이 있는 거군요. 네. 자, 뭐 이런, 네.
개인 교습을 좀 받으시죠.
아, 그거 괜찮은 거예요.
<laughs> 안 돼요. <laughs>
아, 해도 안 된다.
뭐 이런기 다있노.
네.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하시고 싶었던 거, 하시고 싶었던 얘기라면 어떤 게 있겠습니까?
오늘 뭐 여러 가지 우리 조전혁 씨라고 했는데 제가 좋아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네.
시인과 촌장 하덕규 씨 이 노래 중에 세상 모든 풍경 속에서 제일 아름다운 풍경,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풍경.
네. 예.
배지들은 회관 국회의사당에서 법 만들면 되고, 퍼포먼스 하시는 분들은 퍼포먼스 하면 되고, 제자리에 없잖아요.
네. 네. 네.
뭐 이런 게 다 있노의 대상은 제자리에 안 있는 사람. 돌려주면 돌려주자.
제자리로 돌려주자.
네, 너 자리로 가라.
돌려보내자. 네.
특히 오늘 선진화법 때문에 열받아가지고 선진화법 뭐 이런 게 다 있노?
네.
그거 한참 얘기를 했는데,
아, 그거는 위헌소송법 아닌가요?
아, 그거보다 제자리로 돌아가면 돼.
예.
그 배지들이 제가 며칠 전 동아일보 칼럼에 뭘 썼냐면 국회를 에워싸자.
예. 네.
국회를 에워싸서, 그렇죠.
아, 인간띠 만들자. 그게 박 소장님이 하신 말씀이군요.
예, 제가 동아일보 칼럼에 썼죠.
예.
인간들 에워싸고 300명을 의사당에 몰아넣고 해결하고 나와라.
나올 때까지 못 나온다. 해결할 때까지 못 나온다.
생수만 주겠다. 생수만 주겠다.
네.
다른 생각.
그러면은 그 국회의원들은 또 밑에 땅굴 파가지고 밖으로 나가. <laughs>
아, 국회의원들이 능력이 대단한 분들이더라고요.
아, 그럼요.
네.
그래서 오늘 뭐 여러 가지 얘기했는데 좀 제자리에 있자.
예.
각자 택시 운전하시는 분은 택시 열심히 하시면 되고, 순경들은 열심히 치안하고, 장원재 교수님은 가르치면서 방송 열심히 하시면 되고, 배지든 저기 가서 열심히 법 만들면 되고.
예.
근데 꼭 사람뿐만 아니라 뭐 이런 기 다이노 할 때 그 기, 응?
네. 네.
그것은 사람만 지칭하는 게 아니고 뭐 이런, 무슨 이런 일이 다 있냐 하는 그런 일도 있고요.
이제 광범위한 대명사지 않습니까? 네. 무슨 사건.
비정상적인 사람, 비정상적인 사건, 이걸 갖다 우리가 얘기를 하고.
그 비정상의 대표가 뭐냐면, 우리 장원재 교수님도 TV 스타신데 어디 가시다가 실수를 했나 봐요.
네.
술을 드시고 택시기사가 시비가 붙었는데 제일 해서는 안 되는 게 내가 누구인지 알아.
네. 아, 그런 말 하면 안 되죠.
아, 그거 정말 그거 비정상이죠.
네. 아, 그건 안 되죠.
그거.
그러니까 국회의원이라는 거는 국민 위에 군림하는 게 아니라 국민을 섬기고 국민에게 낮은 자세를 보이는 게 국회의원 아니겠습니까?
아니, 막 그거는 다른 사람 같은 얘기고, 네가 누구인지 내가 왜 알아야 됩니까?
예.
그거. 시민, 같은 시민인데.
그렇죠. 네. 예.
그렇죠.
그렇죠.
내가 누구인지 알아. 또라이들이 하는 얘기죠.
그렇죠.
몰라, 임마.
네.
<laughs> 몰라, 이 말이죠.
아, 그렇게 딱 진로가 나갔으면 그게 정상인데.
그렇죠.
그러니까.
네. 아니, 국회의원 300명 일일이 누가 누군지 어떻게 압니까?
그렇죠.
그거 왜 알아야 돼요, 그거를?
아, 그리고 장원재 교수가 아무리 본인은 유명하다 생각하셔도 모를 수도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아니, 자기 생각이죠, 그건.
시비가 붙으면 거기서 시시비를 가려야지.
네.
내가 누구인지 알아.
네.
두 번째, 너 몇 살이야? 그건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그 나이가 왜 나옵니까, 거기서?
그렇죠. 시시비비를 가려야 돼.
네.
형, 그러면 안 돼요. 너 몇 살이야?
나 안 했어.
안 했어.
네. 아니, 물론, 네.
나 안 때렸어요. <laughs>
물론 여기서 제가 나이가 제일 어리기 때문에, 네.
아니, 내가 제일 어려요.
이런 얘기 나오는 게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저한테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니까 사안의 본질에 대해서 시시비비를
네.
참고로 67년 2월 2일생이에요.
차분하게 차분하게 가려야지.
아, 이게 이 사적인 정보까지
얘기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사안의 대리기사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근데? 죄송합니다. 자꾸 새서. 네.
내가 왜 당신 이야기를 들어야 되는데?
들어보세요, 저.
아니, 일단 들어보려니까 듣고 판단을 하시죠.
예.
대리기사님이 잘했다 못했보다 늦어지면 내가 한 번 더 돈을 벌어야 되니까 빨리 얘기를 해주세요.
네. 예.
그럼 당신은 당신 회사에서 콜을 부르는 이렇게 시시비비를 가릴 수 있지 않습니까?
네.
또 대리기사를 부른 사람이 기분 나쁠 수도 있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내가 누구인지 알아. 넌 이 사안의 본질과 관계없는 거예요.
그렇죠. 너 몇 살이야? 이것도 사안의 본질과 관계없죠.
두 번째, 우리가 누군지를 알아서 우르르 몰려서 물론 진위 여부는 가려야겠지만 두들겨 팼나. 이건 야만의 시대죠.
네.
야만의 시대.
이게 고등학교 때 엄중한 폭력 행사를 한 뒤에 개과천선한 분도 제가 누구라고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만은, 네.
저요.
여기 한 분 계시기 때문에 정말 이 폭력 행사 이런 거 없어져야 됩니다.
아이,
그렇죠?
맞습니다. 예.
네.
그렇죠. 고등학교 때는
저 누가 때리면 맞아요.
앞으로 이제,
예.
맞는 게 돈이
네, 계속, 네.
예.
되니까.
예. 욕도 되고.
돈이 되죠.
실리도 되고 명분도 쌓는 말이다.
실리도
예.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때리는 건 안 됩니다.
네.
저쪽이 좀 없는 사람 같으면은 안 맞고 피하고, 요거 좀 있는 분 같으면은 좀 일부러
자, 이제, 네. 네, 있는 것 같으면, 아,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맞으려고 그래요. <laughs>
네.
좋아하는 스포츠맨이 축구를 좋아하시죠.
네.
전 야구 이종격 투기를 좋아합니다. 예를 들어서 김동현 선수, 추성훈 선수 이런 사람은 걸어다니는 흉기입니다.
네. 네.
그런 사람 절대 남을 때리지 않습니다.
그렇죠. 아유, 그런 분들한테 맞으면은 일반인은 사망이죠, 사망.
싸움을 싫어합니다. 사망이죠, 사망. 그렇죠. 그러니까 실제로 싸움 좋아하면 제가 김동현 선수와 링에서 붙여줄 테니까 거기서 싸워라.
네. 네. 아유, 거기서 10초 이상 버티는 일반인 없습니다.
그렇죠.
네, 단언컨대 없습니다.
그렇게 주먹을 자랑하고 싶으면 그렇기
네.
그리고 내가 누군지 알아 하려면은 청와대 정도 가가지고 하든지,
때문에.
네.
아니면 장관들 세워놓고 하든지, 그죠?
그렇죠.
그렇죠. 네.
자기보다 센 사람한테 내가 누군지 알아?
그렇지.
나 국민이야.
네.
좋지 않습니까?
그렇죠.
일반 국민이 국회의원한테 당신 내가 누군지 알아? 세금 내는 국민이야.
나 박상헌이야!
좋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laughs>
세게. 네.
세게.
자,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녹화를 하실 텐데 어떤 각오로 이 프로그램을 만들어 가시겠습니까?
뭐 이런기 다 있노? 없어질 때까지 해보겠습니다.
없어질 때까지. 그러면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요. 네. 뭐 저희로서는 멋진 얘기입니다.
천년만년 해보겠다는 이야기예요.
네.
<laughs>
이 프로가 조기 쫑이 났으면 좋겠다는 게 개인적 바람입니다.
아, 그럼요. 예.
아, 네.
천년만년 해보겠다는 얘기입니다.
네. 아, 그러니까 결국 결론은 똑같은데 표현이 달랐다.
<laughs> 네.
근데 이게 너무 사실은 아까 우리 이야기했지만 좀 찾기 힘들어야 되는데 널려 있어가지고,
그렇죠.
도대체 뭘 해야 될지 여러 개 중에 선택하는 게 힘들어서야 이게 되겠습니까?
예.
이게 우리 세 사람이 뭐 이런 게 다 있는 고민을 해요, 아이템.
네.
근데 이건 아이템 고민을 할 필요 없이 천지사방에 널려 있으니까.
네. 그냥 오늘 신문만 봐도 뭐 부지기수로 나오는
그렇죠.
예.
겁니다. 네. 이 정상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것은.
그렇죠.
이 길거리 밖에만 나가도 그래요.
네.
근데 이거 하면서 사실 저도 반성이 돼요.
조전혁이 너 뭐 이런 게 다 있어.
네. 나중에 그러면 이제 자체적으로 이 셀프 디스 프로그램도 한번 만들면 재밌을
<laughs>
아, 좋죠.
것 같고요.
좋습니다. 예.
제가 오늘 첫 모두 반응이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한다.
네. 예.
내 꼬라지가 한심하니까.
네.
네, 그렇게 시작했습니다.
자, 마무리 발언입니다. 부산 출신이신데 아까 스포츠 좋아하시고 야구 좋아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아, 야구, 예.
네. 롯데자이언츠의 금년 예상 성적은 어떻게 됩니까?
뭐 이런 게 다 있노, 롯데. 아, 정말 부산 사람들 오래통이 터져가지고 언제 롯데 가지고 한번 하죠.
아, 네. 네. 그거 괜찮네.
그러고 제가 정말 그 부산에서 해보신 꿈이, 부산은 전 세계에서 야구 열정이 에너지가 가장 큰 도시입니다.
네.
대도시고. 그래서 FC 바르셀로나에 버금가는 조합형 시민이 구단주가 되는 야구단을 하나 만들고 싶다.
네.
다만 KBO 이사에서 반대를 하겠죠.
네.
그게 제 작은 꿈이기도 합니다.
알겠습니다.
나한테 왜 안 물어봐요?
아니, 뭐 이런 게 다 있노라고 그러셔서, 네. 더 좋은 대답이 나올 것 같지 않아서, 네.
<laughs> 아니요.
롯데 팬이신가요? 저한테 아니라고 그러셔서 안 물어본 겁니다.
예.
네.
근데 하여튼 그 서울에도 롯데가 있잖아요. 지금 잠실에 짓고 있는데,
제발. 네. 제2 롯데 빌딩.
예.
네. 제2 롯데월드.
그거 허가 주고 말고는 사실은 서울시에서 알아서 해야 되는데, 그거 하라고 이제 시장 뽑아주고 뭐 다 뽑아줬잖아요, 공무원들.
네.
근데 시민들 보고 다시 뭐 평가라도 하라 그러니까, 그것도 뭐 이렇게 다 있노? 소재가 되는 거 아닌가 생각하네요.
그렇군요.
하여튼 소재는 늘렸습니다.
네.
그러니까.
시간 제한을 두지 않으면 영원히 지속될 것만 같은 프로그램. 오늘은 일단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이런 게 다 있어.